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는 어느 날, 나는 오랜만에 고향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. 버스 창밖으로 보이는 들판에는 파릇한 새싹이 돋아 있었고 산비탈엔 하얀 목련이 고개를 내밀고 있었습니다. 집 대문 앞에 서자 낯익은 흙냄새와 함께 코끝을 스치는 구수한 향기가 있었습니다. 바로 엄마의 된장찌개 냄새였습니다. 어릴 적부터 익숙한 향기, 집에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마음은 따뜻해졌습니다. 나는 문을 열고 들어서며 중얼거렸습니다. 아, 이 냄새 역시 엄마의 집이야. 내 기억 속 어린 시절은 언제나 된장찌개와 함께였습니다. 학교에서 돌아와 신발을 벗자마자 들려오는 엄마의 목소리. 세월은 흘러도 시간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듯합니다. 다시 고향집을 찾았을 때 예전 같지 않게 엄마의 걸음이 느려져 있었습니다. 손은 여전히 부지런했지만 예전만큼 빠르진 않았습니다. 엄마는 주방에 서서 천천히 채소를 썰고 계셨습니다. 칼질 소리 사이사이로 들려오는 작은 숨소리, 그 속에서 세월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. 엄마, 힘들면 제가 할게요. 내 말에 엄마는 손을 멈추지 않은 채 대답했습니다. 아니다, 내가 해야 맛이 나지. 그 말 속에는 단순한 고집이 아니라 우리 가족을 향한 사랑과 책임이 숨어 있었습니다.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마음, 그것이 엄마의 된장찌개였습니다. 시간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듯합니다. 다시 고향집을 찾았을 때 예전 같지 않게 엄마의 걸음이 느려져 있었습니다. 손은 여전히 부지런했지만 예전만큼 빠르진 않았습니다. 엄마는 주방에 서서 천천히 채소를 썰고 계셨습니다. 칼질 소리 사이사이로 들려오는 작은 숨소리, 그 속에서 세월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. 엄마, 힘들면 제가 할게요. 내 말에 엄마는 손을 멈추지 않은 채 대답했습니다. 아니다, 내가 해야 맛이 나지. 그 말 속에는 단순한 고집이 아니라 우리 가족을 향한 사랑과 책임이 숨어 있었습니다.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마음, 그것이 엄마의 된장찌개였습니다. 이제는 나도 가정을 꾸리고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. 어느 날 퇴근하고 돌아온 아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엄마, 오늘 친구 집에서 된장찌개 먹었는데 우리 집 된장찌개가 더 맛있어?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. 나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. 이 맛은 사실 내 것이 아니라 할머니의 것이야. 그 마음이 전해진 거야. 주방에 서서 된장 한 숟가락을 풀어 넣을 때마다 나는 엄마를 떠올립니다. 그리고 속으로 다짐합니다. 엄마, 고마워요. 이제는 제가 그 마음을 이어갈게요. 오늘도 식탁에 된장찌개 한 그릇이 올라갑니다. 식구들이 웃으며 밥을 먹는 모습을 바라보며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. 세월이 흘러도 엄마의 사랑은 이렇게 계속 이어진다는 것을. 창밖에서는 저녁 바람이 불고 된장찌개의 구수한 향이 온 집안에 퍼집니다. 그 향기 속에서 나는 여전히 엄마의 목소리를 듣습니다. 밥 많이 먹어라, 힘내라. 나는 늘 네 편이란다. 이야기는 끝났지만 엄마의 된장찌개 향기는 언제나 내 마음속에서 끓고 있습니다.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평생을 지켜준 사랑의 맛이었습니다.